숨만 쉬어도 잘생김 폭발. 여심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그의 얼굴.
짜릿해. 늘 새로워. 잘생긴 게 최고야. 아스트로 얼굴 천재 차은우입니다.
무공해 청정 백 퍼센트 때묻지 않은 미소.
제 얼굴만 봐도 웃음이 나온다고요? 아스트로의 해피바이러스 엠제이입니다.
아스트로 은우에게 입덕할 준비 되셨나요?
아니요.
차은우의 입덕 포인트는 멋. <laughs> 멋의 기본은 자신감 있는 얼굴에서부터.
은우의 머리둘레 오십팔입니다. 일 등급이요, 아직까지. 광대에서 광대까지의 길이는
흠.
샤라라.
모르는 거 있으면 오빠한테 물어봐. 다 가르쳐 줄게.
미용실에 가면 사람이 또 못생겨 보인대요. 자, 못생겨질 차례예요.
<laughs> 뭐야 이거.
짜라짜짜라. 오, 어, 잘 어울리는데요? 잘생겼죠? <laughs> 잘생겼다. 마네킹 같아. 남이 찍어줬을 때 사진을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풋.
<laughs> 첫 번째 장, 두 번째 장, 세 번째 장. 아리 찍었는데 이 정도면은 뭐 말 다 했지 뭐.
은우에게 입덕하세요. 백팔십삼입니다.
어우, 키도 멋있네요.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laughs> 어디 다친 데 없어? 하늘에서 떨어졌잖아. <laughs> 그러면 엄청 크게 다칠 텐데. 이리 가까이 와봐. 너 오늘 왜 이렇게 예뻐? 꽃이 말을 하네?
이거 은우 얼마나 센데요?
인증하겠습니다. 이거 인증해야 돼.
하나, 둘, 셋 하면 내가 먼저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이제 하면 돼? 해. 해.
<laughs> 인증했습니다.
이야! 멋있다.
멋쟁이라면 다양한 컨셉 소화력은 기본 아닌가요?
어?
아, 귀여워!
아, 봄날 네가 좋아하는 오늘 좋아하는 노래인데?
봄날. 어허. 아련의 끝판왕이네.
보고 싶다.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
안 볼란다. 안 볼란다.
아른아른거리는 촉촉한 목소리에.
아우.
은우는 입덕 인증에 성공! 당신은 은우에게 입덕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은우한테 입덕하세요.
아니요. 엠제이에게 입덕하세요. 아스트로 엠제이에게 입덕할 준비 되셨나요? 아스트로 엠제이의 입덕 포인트는 바로 게임입니다. 지금 확인하시죠?
네?
어떤 노래든 자신 있습니다. 노래 주세요! 아우, 예, thank you. 내 여자니까 너라고 부를게, 꽉 안아줄게, 너라고 부를게.
에오빠.
아, 아 뜨가 뜨거, 아 뜨가 뜨거, 사랑 앞에 내가 아주 녹는다 녹아. 오유. 장 속에는 암탉이 꼬꾸리! <laughs> 문간 앞에는 거위가, <laughs> 외양간에는 송아지. 다같이! 제시어는 제 입덕 포인트입니다. 몸으로 말해요.
귀여움.
어, 마이너스.
섹시함.
오케이.
심쿵. 쩍거리기.
됐어. 그런 거 아니야.
시크함.
오케이. 어, 제일 어려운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왜, 아, 맞춰. 뭔지 알잖아. 왜, 왜 피해? 아, 뭔지 알잖아. 빨리 맞춰. <laughs> 아, 말 맞춰. 알잖아. 뭔지.
잘생김.
아, 정답. 다 맞췄어.
아, 그지야?
어, 끝이야. 제 넘치는 끼로 어떤 물건이든 표현해보겠습니다. 자, 안대를 쓰고. 은우도 무서워하니까 은우. 아, 아, 그런 거 하지 마!
아! 오!
야, 그, 아, 그런 거 하지 마!
오, 깜짝이야.
아, 벌레 싫어한다 했는데 벌레.
아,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뭐, 뭔데? 아, 어, 뭐야.
그, 오, 이거.
아, 이거 좀 포기할래요. <laughs>
<laughs> 넘치는 끼를 빨리 인증해주세요.
네.
오른쪽으로 좀 가주세요. <laughs> 겁쟁이를 인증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뭔데? 아, 나 진짜 못하겠어.
아니, 조금만, 조금 한 번만, 한 번 더.
움직이는 것만 아니면 돼요?
움직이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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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답!
정답!
순대.
정답!
아, 맞아?
오.
이것이 이것이 문제로다. 어? 순대네. 내가 저 맞춘 순대.
네. 야!
맛있는 순대.
인정, 인정, 인정.
어. 여러분들 엠제이에게 입덕하셨나요?
당신은 입덕하셨습니까?
누구에게
오랜만에 왔으니까 저희 또 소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 신곡 소개는 이번 앨범은 엠제이 형이 맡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버벅거릴걸요? 어, 일단은 저희 이번 Baby는요, 어, tropical house 장르의 컨셉으로서 네, 굉장히 아스트로만의 색깔을 에, 들으시면 아실 거예요. 굉장히 아. 뭔가 어 이거는 아스트로만의 노래다, 그걸 아실 거예요. 그게 바로 tropical house.
어.
저희의 컨셉을 얘기해야 되니까.
이제 컨셉에 대해서 좀 더 보충해서 설명하자면 저희가 이제 드림 파트에서 저희가 드림스토어 이제 직접 종업원이에요.
네.
저희가 저희 여섯 명의 꿈과 저희 팬분들이 이제 아로하 분들의 꿈을 담은 이제 네, 각자 한 명씩
차곡차곡 담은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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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맡고 있다.
차곡차곡 담은 각자 한 명의 색깔을 부여했어요.
차곡차곡 담은
빨간색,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초록색,
초록색, 어떻게 순서대로 할까?
빨,
주, 초, 파, 남, 보라색이 저희 아로하 분들.
네.
그래서 한 명씩 이렇게 꿈을 모아서 이제 그 꿈을 같이 모아서 파는 그런 가게.
멋있다. 그러니까 아로하가 제칠의 멤버예요. 아로하가 그 가게.
그렇죠. 그 아로하뿐만 아니라 저희 이제 드림스토어에 오시는 분들은 다 칠의
다, 예.
모두가 분들이고 저희 음악을 들으시는 분들이나 저희 아스트로를 응원해주시는 분들 모두가 저희와 함께 꿈을 만들어나가고 키워나가고 할 수 있는 그런 컨셉입니다.
아,
키 양육생.
야.
근데 이게 사실 저희가 주머니에 손을 넣는 안무가 있는데 넣고 하는 주머니가 막혀 있어요.
주머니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어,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오늘 더쇼에서 이렇게 사전 녹화를 해줘서 양주에 세트장에 오게 됐는데 일단 그 세트가 되게 심플하고 좋아요. 그래서 지금 모니터를 이제 하고 있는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땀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뭔가 착착착착 되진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찍고 쉬고 찍고 쉬고 하고 있습니다.
멤버들 사이에서 뭐 인기 있는 수록곡이 있나요?
아, 이제 각자 최고곡 있죠.
알비드.
예. 이 친구는 I'll Be There가 좋다 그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팔 번 트랙인 Every Minute이 정말 좋은데, 그 처음에 그 이제 가이드를 들었을 때 진짜 너무 좋았는데 저희가 이제 그 영어를 한글로 바꾸다 보니까 그 느낌 살리기가 좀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노래 자체가 좋고 이제 가사도 좋다 보니까 저는 팔 번 트랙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한 소절.
내 소원은 네 꿈을 이뤄주는 거니까, 누구보다 좋은 꿈 꾸게 하는 거니까, 나는 네 편이 되어줄 테니.
언제
Every minute, every minute, every minute, every minute. Good night, sweet dream. 여기 있어줄게. 진짜?
그러면 오늘의 기분을 노래로 한번 표현해주세요. 작곡 가능한가요?
아, 당연하죠. 비트, 비트 주세요.
네, 자, 비트.
네.
감기 비트, 감기 비트.
아우.
노래 불러야 돼요, 노래.
감기 비트, 감기 비트.
못 찍다가 에어컨을 쐈는데
신나
추워 죽을 것 같아. 어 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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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가 가가가가가가가 감기가 감기가 가.
예전에 형 감기송 기억나요? 아, 그런 거 비슷하게.
아, 형은 형은 되게 신선한 걸로 할까요?
아, 신선한 거 뭐로 갈까요?
채소.
채소.
아, 채소 좋아.
아, 베지터블.
예.
쑥과 마늘. 쑥? 야! 마늘 다 먹으면 사람 되지. 쑥과 마늘을 싸 먹으면 사람 되지. 예. 마늘을 먹으면 사람 되지. 마늘을 먹으면 사람 되지. 우리 모두 다 같이 사람 되기 위해 마늘을 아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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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룩 콱콱 사람 되지.
형이 그냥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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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이 오지 않아 온통 네 생각뿐이니까.
너 때문이야 이런 밤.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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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부딪힌 시선과 수줍게 웃던 그 미소가
날 괴롭히는 그런 밤 tonight.
연기, 연기해줘 연기. 약간 약간 이제 형한테 고백하는데 형은 이제 가당치 않은 거지. 자, 레디
액션. 시선이 들어오는 거야. 늦게.
내가 목소리 해줄게. 저기 오빠.
네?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
아.
이거 좋아한다.
오빠 저 전화번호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번호요?
네.
공일공.
알려주면 안 돼.
여기까지만.
좀 더 좀 더 거칠어야 돼. 저 진짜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근데 이름이 뭐예요?
저는 더쇼요.
이름이 더쇼.
제 이름 한 번만 불러주세요. 더쇼씨라고.
빨리 빨리 하세요. 빨리. 어. 더쇼씨.
더, 더쇼씨.
저는 성 붙이는 거 안 좋아해요.
쇼씨.
데이트 신청해야지. 데이트. 밥 한번 먹어요. 커피 한 잔 이런 거. 쇼씨, 쇼씨.
쇼씨 굉장히 이쁘게 생기셨는데.
네.
저랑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좋아요. 손 잡고 손 잡고.
저도 쇼씨 너무 좋아요.
쇼씨 귀여워하고 있네.
이렇게 풀어가는 겁니다.
아, 굉장히.
자, 갈게.
네. 지금까지 아스트로였습니다.
다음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Yeah, yeah, yeah. 부딪힌 시선과 수줍게 웃던 그 미소가
오늘 이렇게 사전 녹화죠.
네. 네.
사전 녹화가 이게 마무리 잘 마무리되는데 일단 진진이 형 대표로 한번 소감 얘기해 주시죠.
네. 아, 근데 저희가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건 또 처음.
그죠. 양주에서.
네, 양주에서. 저희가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랑 재밌는 경험한 것 같아서 더쇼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예쁘게 편집해서 나갈겠죠?
약간 뮤직비디오 느낌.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너무 좋았던 것 같고.
맞아요.
지금까지 워너비였어요. 아스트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이야 oh my baby 숨겨진 너의 진심이 난 oh 궁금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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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이 순간에 oh my baby 넌 어떤 꿈을 꿔 너도 나와 같게 oh 원하고 있어 tonight. 밤새도록 날 괴롭히잖아. 내 이상의 사실은 들뜨고 있어 조금. 밤새도록 날 괴롭히지 마. 설레고 있어 나 지금.
잠이 오지 않아. 온통 네 생각뿐이니까. 너 때문이야 이런 밤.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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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부딪힌 시선과 수줍게 웃던 그 미소가 날 괴롭히는 그런 밤 tonight. 마주 앉아 나누던 Come on. 사소한 얘기들과 때마침 나오던 이름 모를 노래까지 노래 가사가 내 맘을 가져가네. 나는 너에게만 빠져 살래. 자꾸만 맴돌아 이 느낌은 뭐야. Oh baby 지금이야 oh my baby 숨겨진 너의 진심이 나 oh 궁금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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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이 순간에 oh my baby 넌 어떤 꿈을 꿔 너도 나와 같게 oh 원하고 있어 tonight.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어두운 허공에 손 뻗어봐. 왜 이런지 몰라 넌 아른또 아른거리고 시간이 계속 가 그럴수록 더 생각이 커져 날 집어삼킬 것 같아. 억지로 눈을 감아 점점 선명해져.
네가 없을 때 뭔가 하나가 빠진 느낌. 이대로 지금 아무도 채울 수가 없지. 쉽게 말하면 없으면 난 절대 안 되니까 너 존재 자체에 감사해.
이대로 잠재우기에 불이 비춘 내 마음이 식지 않을 것 같아. Oh yeah baby 지금이야 oh my baby 숨겨진 너의 진심이 나 oh 궁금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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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이 순간에 oh my baby 넌 어떤 꿈을 꿔 너도 나와 같게 oh 원하고 있어 tonight. 누굴 선택했어 내게 빠져버린 건 나인데 oh 내
장의 다이너마이트 터져버릴 것 같아.
넌 출구가 없어 내일은 없어 물어버린 나는 어쩔 줄을 몰라 난리 법석. 나 벌써 너를 찜했어. 내겠어 모르겠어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유난히 고요한 정적만 가득한 이 밤이 무색할 만큼 나를 어지럽게 세상이 빙 돌잖아. 맘에 걸려니까
널 바라보고만 있을 수는 없어. 내가 찾아갈게 너의 집 앞에.
진심이 난 oh 궁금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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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순간에 oh my baby 넌 어떤 꿈을 꿔 너도 나와 같게 oh 원하고 있어 tonight. 밤새도록 날 괴롭히잖아. 근데 이상해 사실은 들뜨고 있어 조금 밤새도록 날 괴롭히지 마. 설레고 있어 나 지금. 잠이 오지 않아 온통 네 생각뿐이니까. 너 때문이야 이런 밤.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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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부딪힌 시선과 수줍게 웃던 그 미소가 날 괴롭히는 그런 밤 tonight. 마주 앉아 나누던 Come on. 사소한 얘기들과 때마침 나오던 이름 모를 노래까지.
노래 가사가 내 맘을 가져가네. 나는 너에게만 빠져 살래.
자꾸만 맴돌아 이 느낌은 뭐야 oh baby 지금이야 oh my baby 숨겨진 너의 진심이 난 oh 궁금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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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이 순간에 oh my baby 넌 어떤 꿈을 꿔 너도 나와 같게 oh 원하고 있어 tonight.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어두운 허공에서 뻗어봐. 왜 이런지 몰라 넌 아른또 아른거리고
시간은 계속 가 그럴수록 더 생각은 커져 날 집어삼킬 것 같아. 억지로 눈을 감아 점점 선명해져.
네가 없을 때 뭔가 하나가 빠진 느낌. 이대로 아무도 채울 수가 없지. 쉽게 말하면 없으면 난 절대 안 되니까 너 존재 자체에 감사해.
이대로 잠재우기에 우리 비춘 내 마음이 식지 않을 것 같아.
Oh yeah baby 지금이야 oh my baby 숨겨진
진심이 난 oh, 궁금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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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이 순간에 oh my baby 넌 어떤 꿈을 꿔 너도 나와 같게 oh 원하고 있어 tonight 누굴 탓하겠어 내게 빠져버린 건 나인데 oh, 내 심장에 다이너마이트 터져버릴 것 같아.
넌 출구가 없어 미래도 없어 물어버린 나는 어쩔 줄을 몰라 난리 법석. 나 벌써 너를 찜했어 내겠어 모르겠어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유난히 고요한 정적만 가득한 이 밤이 무색할 만큼 나를 흔들어 어지럽게 세상이 빙 돌잖아. 맘에 걸려 네가
널 바라보고만 있을 수는 없어. 내가 찾아갈게 너의 집 앞에.
Baby 지금이야 oh my baby 진심이 난 oh 궁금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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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순간에 oh my baby 넌 어떤 꿈을 꿔 너도 나와 같게 oh 원하고 있어 tonight 밤새도록 날 날 괴롭히잖아. 근데 이상해 사실은 들뜨고 있어 조금 밤새도록 날 날 괴롭히지 마. 설레고 있어 나 지금.